체터뷰.
실기장보다 지금 떨립니다.
아, 여기가 실기장보다 떨린가요?
네, 네 배 정도? 네, 진짜. 어.
자, 지금부터는 저희가 이렇게 엄청난 선배들을 모셔놓고 그냥 집에 보내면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기록 측정하는 모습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균형 선배부터 여빈 선배, 그리고 우리 오늘 같이 놀러온 우리 준호 선배까지 지금부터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도록 하시죠. 체터뷰.
음주가무로 인해서.
<laughs> 아, 음주가무요? 아, 그럼요. 사실 그 멘트 우리 중앙대학교 십구 학번 선배들이 이미 다 쓰긴 했습니다.
아니, 아니, 근데 근데 팩트는 삼미는 뛴다.
오, 만점은 넘긴다.
네, 뭐 못 넘기면 잘라주세요.
삼미 안 나오면 잘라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랜만에 뛰어서 지금 조금 궁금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와! 와! <laughs> 아!
삼미는
와! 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인데 이거! 역시 유튜브로 아시는군요.
아 이거 아, 장난친 거죠, 장난.
아! <laughs> 체터뷰. 자, 그럼 이 차 시도 한번 가보시죠.
진지하게 실기장보다
<laughs> 아, 아니 뭐라고요? 뭐라고요?
실기장보다 지금 떨립니다. 진지하게.
와, 아, 여기가 실기장보다 떨린가요?
한 네, 네 배 정도? 네, 진짜. 어, 쉽지 않아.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와, 실기장보다 떨리네. 와. 와! 아! 와! 역시! 어, 삼 미터 사! 와, 역시 중앙대 만점! 아니, <laughs> 방금까지 다 좋아하신 거 아니었나요?
아, 아 이런 걸 좋아하면 안 돼요.
<laughs> 자, 역시, 아, 그래도 살아있네요. 중앙대 만점은 나오네. 체터뷰. 거의 시험이 끝난 지 육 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만점이 나오네요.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준호 선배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중앙대학교 스포츠과학부 과대 이공학번 한준호입니다.
와! 현역 때는 한 제멀 몇 가지 좀 뛰으셨나요?
제가 재수해서 여기 들어왔는데 현역 때는 이제 팔십 후반 뛰다가 재수해갖고 삼백팔까지는 밟았었습니다.
네. 오, 그럼 실기장에서는?
실기장에는 뭐 한 번에 그냥 만점이 나와버려가지고 실기장은 잘 모르겠네요.
오! 굉장히 여유, 야, 위트 있으신데요?
중앙대니까.
자, 오늘 몇 미터 각오하고 오신 겁니까?
삼 이 밟았으면 좋겠는데 요즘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구십만 나와도 뭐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제멀 기록 측정을 해볼게요. 그 시즌 때보다 한 몇 킬로 정도 쪘나요, 지금? 십 킬로그램. 아, 그러면 십 킬로그램 중량 조끼 하나 메고 지금 진행을 하시는 그런 느낌이니까 아, 핸디캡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과대님이 되게 재밌으셔. 오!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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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오면서 살짝 파울이 나긴 했는데 아, 많이 아, 아쉬우신가 봐요. 여기 <laughs> 주저앉으시고.
이건 처음 보는 기록인데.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아. 체터뷰. 오! 와! 어, 어, 몇인가요? <laughs> 아, 몇인가요? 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런 걸로. 네, 그런 걸로 하겠습니다. 아. <laughs> 오, 지금 밟아갖고 삼 미터 칠. 아, 어떻게 삼 미터 칠 뛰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뭐 이 정도는 다 가볍게 뛸 거라고 믿고, 예, 저처럼 실수하지 마세요. 일 차 때.
아, 알겠습니다. 이일 학번 중앙대학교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신다면?
항상 내가 짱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 다 나보다 아래다 마음을 가지고 합격하시면 저한테 오십시오. 일구학번 과대님처럼 사드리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우리 대망의 오늘 이백 미터 한 몇 가지 좀 요즘에 제말 안 했으니까.
아, 오, 오십?
오십? 와, 그래도 오십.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터뷰. 지금 이백오십 구간이 좀 약간 센서가 잘 읽히지 않아서 이 스텝에서 뛰고 만약에 요 센서를 넘기면 이백오십이 넘는 그 줄자로 우리가 여빈 학생의 기록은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여빈 학생 지금부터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이백칠십 뛰면 어떡하지? 와, 이백삼십칠. <laughs> 어, 이백삼십칠. <laughs> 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잘라, 잘라. 어, 어, 깜짝 놀라신 것 같은데요? 많이 긴장되시나요, 지금?
아, 네, 많이 긴장됩니다.
혹시 지금 느낌이 어떠신가요?
지금 시험 때보다 더 떨려요. <laughs>
<laughs> 아, 진짜로? 아, 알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좀 떨리나 봐요. 많이 떨리나 봐요. 체터뷰.
와. 어, 궁뎅이 찍었어, 궁뎅이. 궁뎅이 찍었으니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궁뎅이 찍었으니까 한 번만 더. <laughs> 체터뷰. 오! 오! 아, 잠깐만. 엉덩이 났어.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가 센서 딱 이렇게 들고 와서.
와. 와. 오! 체터뷰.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제멀까지 한번 기록을 측정을 해봤는데요. 소감이 어떠셨나요?
재수생분들은 술을 마시면 안 돼요.
어.
술이 몸을 망치네요.
확실히 좀 약간 느낌이 많이 다르죠?
아, 무거워요.
무겁죠? 아, 어, 어, 과대님 어땠나요?
몸이 말이 아닌데요. 제 몸이 제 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술 적당히 마시세요, 여러분.
오늘 진짜 오늘 너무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진짜 오늘 여기까지 오셔서 너무 감사했고, 우리 여민 학생.
거의 중력 오백 배 정도 <laughs> 바닥으로 내려가는 그런 듯한 느낌을 많이 들었어요.
맞아, 맞아. 그쵸. 시즌 때는 매일 운동하다가 지금 매일 운동 안 한 지 거의 육 개월이 되지 않았습니까? 한번 우리가 오늘 그래도 우리 이일 학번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주고자 이렇게 제멀 기록까지 측정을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올해 열심히 하라고 카메라 보면서 화이팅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어, 너무 잘했어요. <laughs>
You've lost, but I don't feel I have won. I wanna forget you, but only time will heal.